자, 지금 서초 IC를 들어가고 있는데요. 서초 IC에서 판교 IC까지 잠깐 밤에 드라이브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모델3를 1년 조금 넘게 운행하면서 좋았던 점 3가지, 그리고 조금 불편했던 점 3가지, 그런 걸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서초 IC에 접어들었고요. 이제 오토파일럿을 켜겠습니다. 자, 지금은 차선 변경에 대한 승인을 안하고 지가 알아서 하는 걸로 해놨는데요. 스스로 차선 변경을 잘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버스 전용 차선이 운행하지 않는 시간이니까 전용 차선으로 들어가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모델3를 운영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운전이 좀 쉬워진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장거리 운전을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디 가까운 데 출장을 가더라도 가능하면 기차를 이용하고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것을 즐겨 했었는데요. 예를 들면 대전 가는 경우라도 웬만하면 기차를 타고 다시 택시를 타고 하는 식으로 이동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운전이 쉬워지다 보니까 대전 조금 밑에 정도는 아주 가볍게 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이 쉬워진 이유를 좀 몇 가지 좀 들어보면, 첫 번째는 이 가속 페달로만 운전할 수 있게 되는 보통 one pedal driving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인 부분인데, 이제 엑셀에서 발을 뗐을 때 그 정지하려는 그 힘을 이용해서 이 발전기를 돌리는 회생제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이제 차가 점점 감속이 되는 그런 기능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고속도로나 아니면 시내 주행을 할 때 브레이크를 밟는 일은 급하게 서야 될 때를 빼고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이제 그 놀이공원에서 범퍼카 타듯이 밟으면 나가고 떼면 서는 그런 방식으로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힘들 수 있는데 운행을 하다 보면 상당히 되게 편한 방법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되고, 다시 예전 방법으로 좀 운행을 가끔 하다 보면 되게 많이 불편해하거나 낯설게 되는 그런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게 첫 번째로 운전이 쉬워진 부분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가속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차의 특성상 밟는 즉시 최대 출력을 낼 수 있는 특성이 있다 보니까 차량이라는 게 원래 이렇게 밟으면 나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긴급 상황에서 뭔가 피할 때도 그렇고, 아니면 뭐 끼어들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동작하게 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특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단순히 모델 3만의 특성은 아니지만 전기차 자체가 이런 내가 원하는 가속을 원하는 때 낼 수 있다라는 게 상당히 좋은 두 번째 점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이 쉬워진 세 번째 점은 뭐 이제 누구나 공감할 것 같은 이 반자율주행 기술입니다. 특히나 이 테슬라의 모델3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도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으로 이동을 되게 편하게 하고 있는 것처럼 운전의 피로도가 원래가 100이었다면 한 10 정도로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100km 갈 거리를 한 10km 가는 정도의 수고로 갈 수 있다. 뭐 더 심하게 말하면 한 5km 가는 수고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서울에서 뭐 속초 정도 가는 것은 홍게라면 한 그릇 먹으러 갔다 와야지, 이 정도로 가서 먹고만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가서 그 닭강정 유명하잖아요. 닭강정만 사가지고 다시 돌아오시는 그런 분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운전의 피로도가 아주 떨어지죠. 특히 또 힘을 발휘하는 부분이 차량이 밀렸을 때, 실제 기존에 우리가 일반적인 차량을 탈 때 차가 밀리면 이렇게 가다서다를 반복해야 되니까 운전이 너무 지루하고 정말 피곤해지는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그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기능을 이용해서 이 오토파일럿을 걸어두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가다 서다를 반복하니까 저는 항상 이렇게 전방 주시만 하고 핸들을 살짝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원하는 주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 원페달로 드라이빙 할 수 있다는 점, 두 번째로 원하는 때에 가속할 수 있다는 점, 세 번째로 이런 반자율주행 기술을 위한 피로도의 저하, 이런 부분이 운전이 쉬워졌다는 그런 좋은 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좋았던 점은 이 움직일 때가 아닌 차가 정차했을 때의 이야기인데요. 자, 전기차의 특성상 시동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엔진이 만들어내는 그런 매연이나 이런 부분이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정지 상태에서 히터를 쓸 수 있고, 정지 상태에서 에어컨을 쓸 수 있고, 이게 상당히 많은 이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뭔가 여러분들이 뭔가 그 캠핑을 가거나 아니면 뭐 소풍을 가거나 했을 때 차 안에서 거주 공간으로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차 안에서 뭔가 책을 보거나 아니면 뭐 간식을 먹거나 그런 것들이 더울 때나 추울 때나 상관없이 가능해지는 그런 좋은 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이들 하시는 게 이제 캠핑을 가죠. 그래서 캠핑을 가면 우리가 캠핑 모드라는 게 있는데요. 캠핑 모드로 설정해 두면 이제 외기 모드 상태에서 실내를 내가 정한 온도로 유지하면서 뭔가 이제 그 밤을 지새울 수 있는 차 안에서 그게 가능해지는 거죠. 사실 이제 그러려면 이제 배터리가 충분히 충전이 되어 있어야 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실제 충전할 장소까지는 이동할 만한 충분한 배터리가 남아 있다는 전제하에 그런 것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달리지 않을 때, 운행하지 않을 때의 거주 공간으로서의 좋은 점을 두 번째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로 좋은 점은 뭘까 제가 잠깐 생각해 봤는데요. 이거죠. 설레임이에요. 설레임. 제가 어느 기업의 어떤 그 테슬라의 비즈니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도 제가 이 얘기를 했는데, 테슬라 차량 자체는 OTA 업데이트라는 것을 통해서 항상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거나 아니면 기존에 뭔가 문제가 있던 기능이 개선되는 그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들어가서 뭔가 그런 기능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 인터넷상으로 와이파이만 접속하면 스스로 원하는 기능이 업데이트 되어서 항상 새로운 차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오너들이 아, 이번에는 어떤 업데이트가 올까? 이번엔 어떤 신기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까? 그런 걸 기다리면서 뭔가 이제 내 차가 새로운 차가 되는 그런 기쁨을 차를 운행하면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무언가를 사고 나면 사기 전까지는 정말 설레이지만 사고 난 후에는 그런 설레임이 없어지거든요. 그런데 이 테슬라의 모델3, 테슬라 차량 전체는 어떻게 보면 이 OTA 업데이트란 걸 통해서 뭔가 계속 이게 새로운 차가 되는 그런 재미를 누리게 해주는 것이 좋은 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의 좋았던 점은 이제 운전이 너무 쉬워졌다라는 거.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이제 거주 공간으로서 활용 가능한 그런 상태가 됐다는 거, 그걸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것이 설레임, 뭔가 항상 새로운 것을 기다리게 하는 그런 거에 대한 신나는 그런 기분이 좋았던 점 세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판교 IC를 왔는데요. 지금 제가 좀 전까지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 상태로 걸어 두었기 때문에 차선 변경에도 제가 전혀 관여를 하지 않았고요. 이제 속도 조절이나 차량을 이렇게 교통량에 따라 피해가는 것 모두를 이제 차량이 알아서 했습니다. 상당히 편안하게 왔네요. 야간에도 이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 상태로 또 차량 변경에 대한, 차선 변경에 대한 승인을 스스로 하게 해도 문제가 없구나라는 걸 저도 처음으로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 판교 IC를 다시 들어가 가지고 다시 서초 IC로 갈 건데요. 하나 더 좋은 점이 있네요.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 이 전기차는 저고공의 자동차로서 톨게이트비가 반값이거든요. 원래 1,000원인데 지금 결제될 거예요. 얼마인지? 네, 맞아요. 방금 요금 500원이 결제되었죠. 그래서 상당히 먼 거리를 이동할 때에는 이 톨게이트비도 무시 못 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뭔가 이런 충전 요금이 좀 저렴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런 톨게이트비가 반값이라는 거, 이런 점들도 상당히 무시할 수 없는 아주 좋은 점 중에 하나겠네요. 유지비가 덜 든다. 이런 부분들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좋은 점에서는 제가 넣지는 않았습니다. 상당히 적은 비용으로 차량을 유지하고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판교 IC를 들어왔는데요. 자, 여기에서도 다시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켜 놓겠습니다. 자, 켜 놓고 지금 이동을 하는데요. 여기는 지금 상당히 복잡한 길입니다. 요렇게 저기 영동고속도로가 아니라 어디죠? 네, 저기 일산 쪽으로 가는 길하고 서울로 가는 길하고 교차하는 그런 길이잖아요. 지금 지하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오, 상당히 과속으로 아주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자, 차선 변경을 잘 해주세요.
네, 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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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는데 너무 힘차게 나아가니까 제가 살짝 쫄았습니다. 잘하네요. 믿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속도를 조금만 줄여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모델3를 1년간 운용하면서 좀 불편했던 점이 뭘까, 그 말씀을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충전 스트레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 모델3를 운용하기 전부터도 계속 걱정했던 부분인데, 사실 우리가 주유소에 가면 어디 주유소를 가든지 완충하는데, 완전히 이제 풀로 채우는데 5분 남짓이면 충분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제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충전하는 장소가 많지도 않고, 또 그리고 충전할 때에도 아무리 빠른 어떤 충전소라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충전 계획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뭔가 우리가 원하는 어떤 상태로 이동하는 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상당히 많은 스트레스였고, 근데 지금은 조금 덜 해졌는데요. 그래서 어디에서 얼만큼 충전을 하고 어느 정도 충전된 상태로 차량을 스탠바이 시켜 놓을 것인가, 이런 것들이 상당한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점점 이제 충전 인프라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충전하면서 영화도 보고, 충전하면서 뭔가 이런 여러 가지 다른 활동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방식으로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를 없애고 있습니다. 그게 좀 불편하다면 불편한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좀 불편한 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아까 장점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장점이 뭐냐면 거주성이었잖아요. 안에서 이제 이 배터리를 이용해서 뭔가 이런 히터나 에어컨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캠핑도 할 수 있고 차 안에서 쉴 수도 있고 하는 점들이 좋은 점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모델3 자체는 거주성이 나쁘다. 어떤 면에서 공간적인 측면에서 거주성이 나쁘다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차 안에서 캠핑을 하거나 그럴 때 이제 앉아 있을 때도 이렇게 머리가 거의 다 알랑말랑 하는 부분이 있고, 또 뒷좌석을 이렇게 탈거하지 않으면 완전히 평평한 상태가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도 이렇게 열었을 때 뒤에 유리까지 쫙 열리는 그런 타입이 아니니까 이렇게 개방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이제 올해 이제 우리나라에 다시 이제 출시되는 모델 Y들을 많이 기다리고 계시고, 모델 3에서 모델 Y로 기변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거주성이 좀 나쁜 측면이 모델 3의 불편한 점이 아닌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거주 공간으로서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이 차의 특징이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순간에 지금 양지 IC로 나가고 있는데요. 지가 알아서 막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차선 변경도 막 하고 있고요. 네, 막 했습니다. 속도도 지가 알아서 지금 제한 속도 40으로 바꿔가지고 완전 천천히 가고 있고요. 자, 네, 그러네요. 지금 제가 사실은 이렇게 말을 안 했으면 이 차한테 온전히 맡기고 넋놓고 가지는 못했을 텐데, 지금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으로 차선 변경부터 속도 조절 모든 거를 지가 알아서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지금 뒤에 오는 차가 없으니까 지금 램프 나가는 것도 맡겨두고 있는데요. 지금 알아서 잘 하고 있죠. 자, 이제 고속도로 구간을 나왔기 때문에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은 꺼지고 지금 오토파일럿 상태가 되었습니다. 다른 불편한 점 하나가 생각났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원래는 KT맵이다가 이제 T맵으로 바뀌긴 했는데요. 지도 데이터만 바뀌었지 이 내비게이션 운영 시스템 자체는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이런 지도는 큰데 뭔가 우리 핸드폰 내비게이션 보는 것처럼 친절한 안내가 되지 않아요. 경로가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그런 것도 안 되고 뭔가 세밀한 안내가 되지 않는 불편이 있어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이제 별도의 핸드폰에다가 카카오 내비나 티맵을 켜놓고 다니신다는 거죠. 그게 정말 불편합니다. 그리고 그걸 켜지 않으면 불편한 점이 또 뭐냐면 여기에 이제 과속 카메라 정보가 담겨 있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어느 구간에서 카메라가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뭔가 제한속도 정보도 어떤 경우에는 틀린 경우가 많아 가지고 그게 수시로 업데이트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상당히 불편한 점인 것 같아요. 아마 조만간 이제 이런 내비도 조금 더 개선이 되고 지도에 대한 업데이트도 좀 빨라지면 별도의 핸드폰 내비가 없이도 쓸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고 그냥 기대를 해봅니다. 이게 불편한 점, 진짜 불편한 점 세 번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상 모델3를 1년간 운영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좋았던 점 세 가지, 그리고 불편했던 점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무쪼록 뭔가 테슬라 모델3를 이제 좀 검토하고 계시거나 전기차로 바꾸고자 하는 그런 분들한테 뭔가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